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오늘 하루도 뚝딱 가버렸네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지금 편안하십니까? 자, 저는 오늘로써 17일 된 초보 유튜버입니다. 새싹 유튜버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지금까지 많이 공부해서 오늘은 브랜드 계정도 하나 개설하고 채널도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재생 목록도 만들어서 해놨더니 든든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튜버가 되기 전에 가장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바로 장비인데요. 도대체 저런 사람들은 어떤 장비를 사용하고 어떻게 찍는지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유튜버를 보다가 만능요키님이라는 분께서 5만 원에 초보 유튜버 가능하다라는 그런 동영상을 보고, 아, 나도 저 정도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하겠다, 부담 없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의 초보 유튜버 장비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짜자잔. 요게 제가 잡고 있는 거는 삼각대예요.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 총 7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 삼각대입니다. 삼각대 가장 중요하죠? 자, 저의 삼각대는 이렇게 들면 이렇게 셀카를 찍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다리를 이렇게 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피고 뒤로 이렇게 세워 놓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지금 한 7건 정도 찍었는데 모두 요 장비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대가 접혔다 펴졌다 해서 편하게 이렇게 잡고 다니면서 셀카를 찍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조합으로 제가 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마운트예요. 마운트가 어떤 거냐면 요거 V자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요거예요. 요건데 한쪽은 핸드폰을 장착하고 다른 한쪽은 요 조명을 장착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인터넷에서 보니까 요 가운데에도 마이크나 다른 거를 장착할 수 있는 여기에 홈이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두 구짜리를 샀어요. 그래서 요렇게 핸드폰하고 조명을 연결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그립입니다. 그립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핸드폰을 뒤에서 이렇게 맞물려 주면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조명이에요. 조명 이렇게 돼 있죠. 자, 조명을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볼게요. 이렇게 비췄을 때랑 조명이 아예 없을 때랑 확연히 좀 다르죠. 확실히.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사용하는 게 좋아서 초보 유튜버들도 요거 비싸지 않아요. 그렇게 10,000원부터 뭐 몇만 원까지 계속 이렇게 단계별로 있으니까 자기의 그 사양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중간짜리로 샀어요. 그리고 요 중간에 다섯 번째는 이 마운트와 요 조명을 연결해주는 미니불 세트라고 해요. 요거 가운데 있는 거, 요거를 하나 더 연결해 줬는데요. 요거는 왜 샀냐면요, 요거를 이렇게 풀어주면 조명이 위에 아래로 조정이 돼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각도가 있게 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요거를 이렇게 미니불 헤드 하나를 더 사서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마이크예요. 제가 전에는 요 보야 MM1이라고 하거든요. 요거 굉장히 많이 인터넷에서 나와서 저도 요거를 사서 요 위에다 이렇게 달고 다녔었어요. 이렇게. 근데 좀 불편해요. 뭔가가 좀 불편하고 좀 사용 용도가 좀 다르기도 하더라고요. 요게 음식 만들 때 뭐 칼질 같은 거 할 때는 굉장히 생생한 그 소리를 내준다고 해요. 그래서 요 보야 MM1 요렇게 달고 다니다가 이제 조금 더 다른 걸 써봐야 되겠다 싶어서 저는 요 핀 마이크 보야 M1을 샀어요. 요거예요. 목에 달려 있는 거. 요거는 굉장히 간편하고 좀 더 잡음이 없고 주변 소리도 이렇게 안 나니까 아무래도 더 집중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로 저는 지금 바꿨거든요. 요거까지 7개 정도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촬영하는 거랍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동영상 7개를 찍어서 올려드렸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지금 저쪽에 있잖아요. 스마트폰은 제가 이번에 다이소에서 삼각대를 굉장히 저렴이 샀거든요. 5,000원인가 그러더라고요. 그 삼각대에다가 핸드폰을 연결해서 저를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저 맞은편에서. 원래는 평소에는 제가 요 조합으로 쓰는데, 요걸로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장비를 설명해야 하다 보니 오늘은 삼각대에 다른 거를 이용해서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놨을 땐 조명을 좀 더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좀 낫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초보 유튜버 장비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굉장히 간편하죠? 무겁지도 않고 여성분들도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쉽게 촬영이 가능하니까 옆에서 누가 도와주지 않아도 혼자도 촬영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참 세상이 참 좋아졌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좋은 환경을 잘 활용하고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의 조합 어떠세요? 이제 궁금증 다 해결되셨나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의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움직일 때 쓰는 짐벌이 있어요. 짐벌은 약 15만 원 정도에서 이제 가격도 이제 천차만별이긴 한데 저는 15만 원짜리를 샀거든요. 그거는 이제 움직이면서 움직일 때 요걸로 찍으면 초점도 안 맞고 보는 사람도 불편하니까 짐벌이 이렇게 방지해줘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냥 시범으로 찍은 그 동영상이 있는데 피곤하지도 않고 정말 과연 저걸 정말 기계가 찍은 걸까라고 할 정도로 흔들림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동할 때는 그 짐벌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궁금증 조금은 해소가 되셨나요? 이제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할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저는 이번에 동영상 찍고 유튜버 활동하면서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달라진 것이 무엇이냐면 조금 정신적으로 건강해졌어요. 나태해지는 그런 것이 없고 항상 생각을 해요. 기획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은 동영상을 좋은 장소에 가서 찍을 수 있을까? 어떤 동영상을 찍을까? 계속 생각하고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러고 있답니다. 그러니 정신이 건강해지고 부지런해지는 것 같고 제가 살아있음을 느껴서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오늘도 초보 유튜버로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저의 유튜버 성장기 잘 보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좋은 하루 잘 마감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 안녕!